전세 계약 중 집주인이 바뀌었습니다. 문제는 새 집주인이 바빠 계약서를 새로 작성하지 않았습니다. 새로운 집주인이 와도 계약사항은 그대로 승계되어 쓸 필요가 없다고 합니다. 정말 새 계약서를 작성하지 않아도 문제가 없나요? 전세 계약 기간 중 집주인 바뀌면 계약서도 새로 작성해야 하나 혼란을 겪는 세입자분들이 많습니다. 기본적으로는 집주인이 바뀌어도 전 집주인의 지위가 그대로 새로운 집주인에게 이전되기 때문에 굳이 새로운 집주인과 새 계약서를 작성할 필요는 없습니다. 따라서 세입자분이 혼자 전전긍긍할 필요가 없다는 말입니다. 만약 집주인이 바뀔 시 나는 새 계약서를 써야 마음이 편하시겠다는 분들은 작성하셔도 좋습니다. 새로운 집주인과 새 계약서를 쓰게 될 상황이라면 주의사항을 꼭 지키셔야 합니다. 전 집주인 때 작성했던 계약서와 새로운 집주인과 작성한 계약서 모두 잘 보관해야 한다는 점입니다. 새로운 집주인과 새 계약서를 체결한다면 새로 쓴 계약서에 확정일자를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렇게 될 경우 우선순위가 밀리게 되니 주의하셔야 합니다. 만약 기존 계약서에 확정일자를 받은 것이 있다면 새로운 계약서를 쓰더라도 대항력이 그대로 유지됩니다. 즉 앞서 전 계약서와 새 계약서 모두 잘 보관하라는 의미는 만약 집주인의 잘못으로 집이 경매에 넘어갈 경우 우선순위에서 밀려 전세 보증금 반환이 어려울 수 있다는 점을 대비하는 것입니다. 마지막으로 임대차 분쟁의 고민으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인터넷 매체에 따라 애매한 판단 기준을 세우지 마시고 지금 바로 법도 전세금 반환 소송센터로 전화주셔서 무료 상담 받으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